모두 다 거짓말. 그런 맹세 언약했던 그 말도 거짓말. 자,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 방에 가봅니다. 세월이 흘러가면 당신을 잊겠지만 둘, 셋, 가슴 속에 새긴 정을 지울 수가 있나요? 좋다. 셋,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눈물로 애원합니다. 둘, 셋, 넷. 사랑한다 속삭인 말 모두 다 거짓말. 그런 맹세 언약했던 그 말도 거짓말. 이별보다 더 슬픈 건 지울 수 없는 정 때문이야. 이 마지막에 사람을 죽여줍니다. 마지막에 사람을 얼마나 죽입니다. 자,
잘하니요.
이별보다 원래 이렇습니다. 이랬는데 앞에 이자를 땡김음으로 syncopation 땡겨줄게요. 땡겨주면은 노래가 너무나 고급지게 됩니다. 어떻게? 그냥 하면은 이 이렇게 되는데 앞에다 한 번 더 땡깁니다. 반박자만 땡겨줄게요. 이 대신에 이자가 길어집니다. 아셨죠? 이별보다 그 다음에 더 할 때 더 이때는 진짜 가슴속에서 우러나오는 살아있는 노래를 불러야 되기 때문에 더 슬픈 건 지울 수, 지울 수는 소리를 죽여줄게요. 지울 수가 아니고 지울 수 없, 여기서 한참 가지고 놀아줍니다. 지울 수 없는 읍을 가지고 한참 가지고 놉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정 때문, 여기가 원래 정 때문 문입니다. 한 음정 두 음정을 더 올려줄게요. 문자를 두 개를 더 올려줄게요. 그러면은 노래를 얼마치게 봅니다. 막 어떻게 정 때문이 아니고 정 때문이야 하고 있다 보면 여러분들은요 업그레이드 된 노래를 부르십니다. 아셨죠? 아, 자, 다시 한 번 더 반주와 함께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. 둘, 셋. 이별보다 더 슬픈 것 지울 수 없는 둘, 셋, 넷. 정 때문이야. 어때요? 좀 다를 것 같습니까? 에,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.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다시 한 번 더 가봅니다. 둘, 셋. 이별보다 더 슬픈 것 지울 수 없는 둘, 셋, 넷. 정 때문이야. 좋다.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한번 해보십니다. 가자. 이별보다 너무 좋다. 둘, 셋, 넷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노래를 부르고 계십니다. 자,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 방에 갑니다. 둘, 시작. 세월이 흘러가면 당신을 잊겠지만 가슴 속에 새긴 정을 지울 수가 있나요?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눈물로 애원합니다. 사랑한다 속삭인 말 모두 다 거짓말. 우정 맹세 언약했던 그 말도 거짓말. 이별보다 더 슬픈 건 지울 수 없는 좋다. 정 때문이야. 좋다. 여러분 박수와 함성. 자, 이 절 갑니다. 아하, 둘 시작. 마음대로 사랑하고 마음대로 떠났나요. 이제 와서 나는 나를 어찌하란 말인가요? 둘, 셋, 넷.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눈물로 애원합니다. 둘, 셋, 넷. 그날 밤에 그 맹세를 모두 다 잊었나. 비겁한 그 맹세는 왜 했나, 왜 했나요? 이별보다 더 슬픈 건 지울 수 없는 정 때문이야. 여러분 박수와 함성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노명화 양의 지울 수 없는 정이라는 노래를 한번 배워봤습니다. 노래 참 좋죠. 우리 정처에 딱.